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자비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말씀의 자리로 초대하여 주신 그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매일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헌신과 열정을 주시고 또 말씀을 사랑하고 또 말씀의 <laughs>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너무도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주신 이 은혜의 시간 놓치지 않도록 또 이 시간마다 저희들의 마음이 열려지고 귀가 열려져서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 지혜롭고 거룩한 믿음의 삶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잠언 십사 장 <coughs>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어, 제가 좀 빠르게 좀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느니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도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통일된 주제로 짜게 하나로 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예, 주제 중심으로 이렇게 몇 그룹으로 이제 묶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십 절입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자, 이것은 실제적으로 살아가는 삶의 현실을 그대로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 현실을 묘사하는 거죠. 어떤 묘시, 뭐, 모습입니까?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가난한 자가 외면당하고, 어, 멸시를 받는 그러한 세상이죠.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돈이 많으면 친구가 많은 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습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이렇게 멸시를 당하고 소외당하는 가난한 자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이제 지혜로운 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십일 절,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다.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자, 지혜로운 사람은 빈곤한 사람을 불쌍히 여깁니다. 지혜로운 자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긴다. 지혜는 하나님에게서 오고 하나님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돌보시고 그들을 향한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이죠. 자, 이와 같은 말씀이 삼십일 절에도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자, 가난한 사람을 학대한다면 그것은 곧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어, 멸시하는 것과 똑같다. 따라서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그는 곧 주를, 주님을 공경하는 것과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지혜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은 가난한 자, 경제적 약자를 돌보고 그들 편에 서주고, 어, 바로 그들에게 예, 관심과 배려와 마음을 주는 것이 지혜로운 성도의 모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이것은 결국 재물에 관계된 것인데요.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어, 계속 이 잠언의 재물, 경제적인 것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오늘 이십삼 절에 보니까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자, 가난한 자를 돌봐준다고 해서 가난하게 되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죠? 예, 가난한 자가 있을 때 긍휼히 여기고 돌봐줘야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가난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잠언은 근면한 삶을 통한 부요한 삶으로 나아갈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요. 근면함과 열심히 일할 때에는 얻는 소득이 있어요. 그러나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다. 말만 하는 사람에게는 궁핍이 찾아온다라는 거죠. 수고하고 근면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예, 앞에서도 나왔던 언어에 관한 말씀이 또 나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자, 앞에서 제가 아, 이 법정과 관계된 표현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진실한 증인, 예, 법정에서 진실하게 바른, 어, 증언을 하게 될 때, 어, 죄 없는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짓말을 뱉으면 그것은 결국 속이는, 어, 죄가 되고 말 것이라고 하는 거죠. 진실한 언어 생활을 해야 된다. 진실한, 예, 언어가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입니다. 자, 이십구 절에 내려가서 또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노하기를 더디하지 않은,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자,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보통 우리는 화가 날 때 말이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분노는 표정으로도 나타나지만 분노는 말로써 드러나기 때문에 이 분노에 관한 말씀은 동시에 언어에 관한 말씀이기도 해요. 그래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분노를 잘 다스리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 마음이 너무 조급하게 그러한 상황이 있을 때 그대로 내뱉기를 어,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어, 분노를 다스리는 삶, 또 진실한 언어를 말하는 삶이 지혜로운 자의 매우 중요한 모습임을 알 수 있어요. 자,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견고한 의뢰가 있다. 자, 여호와를 경외함, 이것은 잠언 전체의 큰 주제이기도 한데요. 여호와를 경외하게 될 때 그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뢰할 수 있게 되고 그 믿음이 견고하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다음 세대에게까지 그 믿음이 이어져서 그들의 인생의 피난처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부모가 예배를 소홀히 여기면 자녀도 예배를 소홀히 여깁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많이 드리고 있는데 그때 부모가 어떤 모습으로 예배하고 있나요? 정말 예배를 귀중하게 여기는 그런 모습인가요? 아니면 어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다리 쭉 뻗고 앉아서 또 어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서 이런저런 뭐 어 불평의 말을 하고 비난의 말을 하고 뭐 저건 왜 저래 막 그런다면 자녀는 결코 그런 부모로부터는 하나님 경계를, 경외를 못 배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경외함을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그것은 너무도 중요한 교육의 현장입니다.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하는지 자녀들은 보고 있어요. 아, 저렇게 하는 것이구나. 그것이 자녀들의 인생의 피난처가 되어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신 놀라운 어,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복입니다. 이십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한다. 그렇죠. 여호와를 경외할 때 그 속에 생명이 솟아나는 생명의 샘을 발견한 것과 같아요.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고 빛의 근원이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 하나님과 함께할 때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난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그물에서, 죄의 그물과 심판의 그물에서 벗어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죠. 바로 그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와 같은 삶을 누리게 된다. 따라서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경외하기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십팔 절은 독자적으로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이제 왕에 관한 잠언이에요. 근데, 어, 이것이 한데 모아져 있지 않고 이제 여기에서 처음 나왔고요. 보통 이것을 왕의 잠언 아니면 왕실 격언, 왕실 잠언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후에 한 절 한 절씩 띄엄띄엄 전부 한 다섯, 여섯 구절 정도 이제 뒤에 나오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은 왕실에 관한, 왕에 관한 것인데, 백성이 많은 것이 왕의 영광이다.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다. 다시 말하면 왕의 진정한 영광은 백성을 번영하게 하는 것입니다. 백성이 잘 되게 하는 게 진정한 왕의 영광이 되는 거죠. 진정한 지도자, 통치자의 영광은 백성을 잘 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좀 축소해서 우리가 리더십을 가지고 일할 때 내가 지도자인 어떤 사역에서 또 가정에서 어, 정말 예, 함께하는 사람들이 잘 되도록 하는 것이 자신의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다음에 이십구 절. <clears throat> 이것은 우리가 이미 앞에서 봤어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에 관한 이제 이것을 언어적인 부분으로 제가 접근했었는데요. 또 삼십 절에 보니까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또 삼십삼 절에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자, 저는 이것을 한 마음의 문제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그래서 마음과 감정의 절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분노를 더디하는 자, 이것은 자신의 마음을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분노 조절 장애에 걸린 사람이 너무나 많죠. 지금 이 시대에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 사람이 급증하고 있어요. 저도 가끔 보면은 예, 분노가 이렇게 물컥 올라와 가지고 어, 뭐 조절 장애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 저도 모르게 이렇게 과격해지는 그런 어, 표정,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어, 바로 이러한 것들을 마음을 잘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삼십 절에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시기는 무엇인가요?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봐줄 수 없는 거죠. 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거예요. 그런데 어, 이것은 누구에게나 본성으로 가지고 있지만 경쟁과 비교하는 마음을 버려야 한다. 경쟁과 비교하는 마음. 이것을 어떻게 버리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복된 존재다라는 그러한 확신과 믿음, 그리고 자기 존재에 대한 자존감이 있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누구를 비난하게 되고 그 비교심으로 인해서 누구를 정죄하게 되고 어, 그 마음이 평화를 잃어버리는 거죠.
그러나 마음이 평온할 때 그것은 육신의 생명이다. 평안한 마음이 우리에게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지혜가 필요하다. 시기하는 마음을 버리자. 분노 조절의 힘을 키우자. 네, 우리의 마음을 잘 예, 다스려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악인과 의인에 관해서 어, 제가 이렇게 묶어봤어요. 맨 처음에 나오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이십이 절입니다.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가 있다. 자, 선을 도모하라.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선한 사람은 선을 추구합니다. 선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될 때 인자와 진리가 있을 것이다. 인자와 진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담게 되는 거예요. 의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 이처럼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선을 도모하라. 또 삼십이 절에 보니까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의로운 자는 그의 죽음에서조차 소망이 있다. 왜 하나님이 의로운 삶을 기대하시고 원하시기 때문에 의로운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죽음에서조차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 그렇게 의로운 삶을 살 때 나라의 공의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삼십사 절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나라의 품격은 공의에 있습니다. 대통령의 품격도 정의로움에 있습니다. 지도자의 품격도 정의로움에 있습니다. 자, 이것을 여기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에, 물론 이 우리가 이 십사 장의 마지막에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거 마지막으로 제가 표현을 했지만 <laughs> 원래 성경에서는 장 구분이 없어요. 장도 없고 절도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전체 통짜로 된 한 책인데요. 예, 여기에 공의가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한다. 자, 여기서 공의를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내용과 연결시키면 경제적 공의가 매우 중요합니다. 경제적 공의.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길 수 있어야 한다고 그랬죠. 나라가 그런 나라가 되는 게 중요하고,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는 게 중요하고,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경제적 공의를 실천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지혜로운 삶에서 아주 중요한 영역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 하루 지나는 동안 우리 성도의 경건한 모습을 세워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로운 모습이죠. 어, 나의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사회의 문제이고 사회 생활 속에서 우리의 지혜로움과 선함이 드러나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근면하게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과 소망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의 지혜로운 삶은 어려운 자들을 돌보는 것과 공의로운 삶이 연결되어 있음을 어, 발견합니다. 또한 저희들의 언어 생활도 달라져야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선한 것을 추구하고 도모하는 삶을 어, 살아야 함을 다시금 받았습니다. 오늘 하루에 저희들의 삶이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순간순간마다 오늘의 말씀이 떠오르게 하시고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